엄마가 백김치 처음으로 담았는데 맛이 어때?
엄마 있잖아, 이거 식당에 파는 것처럼 되게 맛있어.
요즘 김장김치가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데요. 배추 한 포기로 시원하면서 맵지 않아 아이들이 먹기 좋은 백김치를 담아볼 건데요. 재료는 위에 따로 기재해 놓을게요. 김장할 때 절인 배추가 있다면 백김치 담을 때 수월하지만 없어도 간단하게 배추 절여 담가 볼게요. 배추부터 절일 건데요. 소금은 물 대비 십 퍼센트 사용으로 배추 한 포기에 물 이 점 오 리터에 소금 백오십 그램만 넣어 녹이고 남은 백 그램은 배추에 직접 뿌려 절일 건데요. 여섯 시간 정도 절이고 세 번 정도 헹구고 배추를 채반에 뒤집어 놓고 물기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빼줍니다. 배추를 절이는 동안 육수와 찹쌀풀을 끓일 건데요. 육수는 물 팔백 밀리리터에 표고버섯과 다시마를 넣고 십오 분 정도 끓이고 찹쌀풀은 끓인 육수에 찹쌀가루 두 스푼 넣어 곱게 풀어 중약불로 천천히 끓여 삼 분 정도 저어서 차갑게 식혀줍니다. 육수와 찹쌀풀을 식혀주는 동안 당근과 무채를 썰고 쪽파는 이, 삼 센티미터로 썰어 준비하고 백김치 속을 만들 건데요. 볼에 무채를 넣고 까나리 액젓 세 스푼과 새우젓 국물 한 스푼을 넣고 무가 휘어지도록 절이고 무가 절여졌다면 썰어놓은 당근과 쪽파, 찹쌀풀, 다진 마늘 한 스푼, 양파청 두 스푼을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요. 새콤달콤 톡 쏘는 맛이 좋은 백김치에 향신즙을 만들 건데요. 향신즙으로 무 이백오십 그램, 양파 이분의 일, 배 이분의 일, 생강청 한 스푼을 넣고 믹서기에 곱게 갈아 즙만 걸러내고 곱게 간 즙은 면보나 체에 담아 즙만 짜서 양념으로 사용해요. 김치속을 만들었다면 배춧잎 사이사이에 김치속을 넣으면 백김치 완성. 김치통에 찹쌀풀과 생수, 향신즙을 모두 넣고 국물이 골고루 섞이도록 잘 저어주고 국물 간은 소금 세 스푼, 까나리 액젓 세 스푼 정도 넣고 백김치 위에 부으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김치 완성. 숙성을 시켜서 발효가 일어나면 국물이 청량해지면서 시원하고 톡 쏘는 맛이 군고구마 또는 죽과 곁들여 먹어도 맛있겠죠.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숙성시키고 냉장 보관해요.